안녕하십니까. 지금 호치민 날씨는 지금 하늘이 잔뜩 찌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베트남 동해상에서 저기압대가 형성이 되어서 많은 비와 돌풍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하노이는 오늘 낮과 밤에 때때로 비가 내리며 돌풍이 발생하겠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부지방 역시 지역에 따라 많은 비와 돌풍의 가능성이 있고, 남부지방도 대체로 흐리거나 지역에 따라 많은 비와 돌풍이 예상이 된다고 그렇게 기상청이 예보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동탑성 쪽의 강모래 채굴의 문제에 대해서 기사를 한번 제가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기사는 빈투언성의 라응아강이라고 있습니다. 그 라응아강에서 일어나고 있는 무분별한 강모래 채굴이 심각한데, 더 큰 문제는 이게 불법으로 도굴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 그 강변의 강둑이 무너질 정도로 그렇게 심하다고 합니다. 이게 여기뿐만 아니고 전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지방정부에서는 이런 사건들이 예전부터 발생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래됐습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건절시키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과연 무엇인지 그렇게 되묻고 싶습니다. 라고 시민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조사해서 여기에 관련된 자들을 처벌해야 된다고 성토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 기사는 그 중앙정부에서 그 부정부패 건절 일환으로 그 전국적으로 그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빈정성에서 그 부정부패 사건을 적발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그 토지 관련 그 민간에게 그 불법 양도나 터무니없는 그 상값으로 그 비싼 그 귀한 토지를 빌려주어서 그 국가 재정에 막대한 그 손실을 입힌 전 빈정인민위원회 위원장 및 고위 공무원, 국영기업 경영진들을 포함한 그 28명을 법정에 지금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가 자산의 그 관리 및 사용에 관한 규정 위반과 손실에 대한 그런 재판이 지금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기사는 호치민 그 주석 그 사당에서 윈순푹 주석이 호치민 주석 서거 53주년을 그렇게 기념하는 분향식을 거행하였답니다. 그리고 같은 날 판민진 수상은 호치민 주석의 시신을 그 안전하고 장기 보존하기 위해서 과학위원회에다가 그 안정을 위한 기술 및 약품 제조 개선을 위해서 연구하고 협력할 것을 그렇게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그 호치민 주석 시신 그 보존은 그 기술을 그 러시아에 의해서 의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그 판민진 수상은 국내 기술로 좀 더 연구해서 개발하도록 그렇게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사건은 하노이 경찰이 그 하노이의 넉남 정류장에서 어떤 두 남녀가 그 행동거지가 수상해서 조사를 하였는데 그들이 가진 그 가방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10kg 정도가 되는 마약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즉석에서 체포를 하였고 그 두 남녀의 진술이 그 보면은 이 마약을 팔아서 뭐 거의 한 1억 6천만 동의 그런 이익을 남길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제가 며칠 전에 올려드린 그 따이호 그 경찰서장 구속된 그 사건인데 이 사람이 그 구속된 이유가 그 뇌물죄로 구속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2016년도에 자기가 재직 시절에 발생한 사건인데 그 6년이 지난 지금 이 시점에서 그걸 끄집어냈다는 게 좀 아이러니하고 또 이 양반이 그 재판정에서 극구 나는 그런 뇌물을 받은 적이 없다고 극구 그렇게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항소하겠다고, 죽을 때까지 항소하겠다고 그렇게 항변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오늘 보니까 결론이 나왔습니다. 결국은 7년 6개월의 그 징역을 선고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음 사건은 음주운전사고에 대한 기사인데 이 사건을 접한 시민들은 그 음주운전이 적게 마시든 많이 마시든 간에 그 살인미수죄나 살인죄로 적용하여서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고 그렇게 성토를 하고 있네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 기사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Sau khi nhậu say, Hán lái ô tô vào đổ xăng thì nhầm chân phanh với chân ga khiến chiếc xe lao thẳng vào nhóm người đang đổ xăng. Vụ việc khiến 8 người bị thương, nhiều tài sản hư hỏng. 술을 마신 후에 한 씨는 차를 몰고 주유소로 들어가서 주유를 하는데 브레이크를 악셀레이터로 오인하여서 차를 주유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돌진하였습니다.
술에 취한 후에
이 사건으로 8명이 부상을 당하게 하고 많은 재산들을 파손시키게 하였습니다. 8월 14일 아침 하노이 동다군 경찰에서의 정보가 밝히기를 이 기관은 사건을 기소하고 그리고 하노이 탄와이현 끝해읍에 거주하는 35세의 응오꼼 한씨에 대한 형사구금명령을 내리기로 결정하였는데, 형법 260조에서 규정한 도로교통참여에 관한 규정 위반 행위를 조사하기 위해서입니다. 처음 동다군 경찰이 확인하기를 8월 12일 밤 응오꼼 한씨는 친구 생일 파티에 참여하기 위하여 랑거리에 있는 540번지에 소재한 맥주집에 와서 여기에서 한씨는 맥주를 마셨는데 8월 12일 밤 약 21시 55분까지 술을 마신 한씨는 30H75803 차 번호판을 가진 차를 몰고 동다군 틴꽝구의 랑도로 111번지 주유소에 와서는 돌아 들어와 주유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한씨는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을 착각하여서 차를 주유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돌진하여 부딪히고 많은 오토바이들과 주유소의 설비들을 깔아뭉갰습니다. 어떻게 기사 잘 읽어보셨습니까? 요즘 그 음주운전 그 검사가 아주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민분들도 그 혹시나 그 아직까지 오토바이나 그 차를 음주 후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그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짤막한 베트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